네, 어느덧 9월 8일이 되었어요. 항상 느끼는 바지만 한 달의 그 첫 열흘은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조금 하다 보면 그냥 벌써 초순이 다 지나갑니다. 그 사이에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지금 묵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열심히 외우고 계세요? 예, 저도 이제 외우는 거 시작했는데 특별히 이제 1장부터 3장까지 내용을 더 집중해서 외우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4장부터 이제 말씀을 묵상하지만 <coughs> 앞에 내용이 기초가 되어야만 4장, 5장, 6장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1절이 그러므로, 바울은 항상 바울 서신에 그러므로가 어떤 그 연결고리가 되는데 앞에 이야기가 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됐으니까 그러므로, 그냥 단적으로 말한다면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를 받았으니까 그러므로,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죠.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특별히 1장부터 3장까지 내용을 집중해서 더 우리가 묵상을 깊이 하고 늘 우리가 묵상하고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깊이 깊이 자리가 잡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4장부터의 내용이 계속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1절, 2절이 중요하죠. 1절, 2절, 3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바울은 여기저기서 지금 현재 자기가 감옥 안에 있음을 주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왜 갇혔는지, 누구를 위해서 갇혔는지 다시 강조하고 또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때 이런 고통과 고난이 있음을 또한 이렇게 상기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간절하게 이 내용을 정말 진지하고 간절하게 간곡하게 부탁하는 것을 그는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성도들, 형제자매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그 높으신 부르심, 하늘로부터의 부르심, 그것은 정말 구원으로부터 시작되는 모든 것을 다 포함한 포괄적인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죠? 아브라함을 부르셨듯이 이 성도들, 형제자매들을 다 부르셨고 이방인들을 부르셨고 우리 또한 그리스도 안으로 부르셨죠. 그래서 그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기를 이렇게 명령하고 부탁을 합니다. 우리 항상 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축복된 인생을 삽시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2절부터 나오죠. 합당하게 행하기 위해서는 자세가 너무나 중요한데, 그 자세는 겸손과 온유가 필수다. 왜요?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부르신 것이 아니니까. 아멘이시죠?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의 은혜니까. 그것도 정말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부르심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청와대에서 불렀다, 한국에서 불렀다, 백악관에서 불렀다. 굉장한 영광의 부름이죠. 그렇죠? 조국으로부터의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고 한국의 남자들은 다 군대를 가야 되는 건데 그런 부르심, 그런 부르심인데 이것은 하늘로부터의 부르심이죠. 하나님으로부터의 호출입니다. 부르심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겸손하게 그 앞에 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신앙생활의 올바른 자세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겸손입니다. 겸손이에요. 내가 잘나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놓쳐서는 안 됐어야 됐고, 그리스도의 사람들도 그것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자존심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나를 뭘로 알고 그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뒤로 하고 사람만 대하니까 그런 마음이 들지요. 우리 그렇게 살지 맙시다. 그렇게 우리 신앙생활 하지 맙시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항상 항상 우리를 겸손케 만들죠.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를 겸손케 늘 우리를 만듭니다. 진정한 겸손은 억지 겸손이 아니라 진정한 겸손은 정말 눈을 떴을 때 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 앞에 우리가 맞닥뜨렸을 때, 하나님의 그 위엄 앞에 맞닥뜨렸을 때, 내 자신을 정말 제대로 알았을 때, 그때 겸손이 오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과 또한 온유의 마음을 갖게 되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서로를 대할 때 오래 참음으로 서로 용납하면서 사랑 가운데서 그렇게 해서 서로를 정말 하나가 되게 하신 성령의 그 은혜에 따라서 평안 가운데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하나됨을 지킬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coughs> 그것이 바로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삶이다 라고 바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참 이 말씀대로 교회를 우리가 이루어가고 있는지, 왜 이렇게 힘든지, 왜 힘든지 그런 것을 우리가 깊이 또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본문이 아니겠습니까?
성령이 우리를 부르시는데 우리 각자를 부르셨지만 우리를 하나로 부르셨습니다. 어저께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주 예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속사람을 정말 변화시키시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를 하나 되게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힘써 지키라고 바울이 감옥에서 교회를 향해서 명령하고 부탁합니다. 서로 용납하고 사랑 가운데서 오래 참음으로 평안의 그 매는 줄로 힘써서 지키라. 왜냐하면은 교회를 분열시키는 원수들이 여기저기 도처에 깔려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근데 교회가 정신을 놓고서 그런 여러 가지 위협에 노출되어지고 조그만 그런 정말 부추김에도 금방금방 서로가 싸우고 분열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 사분오열되는 것을 교회는 정말 항상 깨어서 그것을 경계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우리가 사도행전 15장에서도 하마터면은 정말 교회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분열될 뻔하지 않았습니까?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 문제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들과 안디옥 교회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정말 열심히 토론하고 분쟁이 있었지만 같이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그들을 위해서 하나가 되는 것을 힘써 지키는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을 계속 하라고 이야기했죠. 이유는 4절부터 나오죠. 4절부터 6절까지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가 7번 반복이 됩니다. 몸이 하나고 성령도 한 분이시고 너희를 부르신 소망도 하나고 주도 한 분이시고 믿음도 하나고 침례 세례도 하나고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이 교회 마음에 안 드는 저 교회로 가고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다른 바꿀 하나님이 없으신 것이죠. 성령님도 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주도 그리스도 한 분이시기 때문에 바꿀 어떤 다른 대체할 다른 분이 안 계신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정말 이 하나님의 정말 이 하나의 계획 속에서 한 성령을 통해서 한 몸을 이루도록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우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이 가족을 떠나서 다른 가족으로 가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부르심이 하나의 한 소망을 가지고 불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만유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만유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만유를 통일하려고 하시는 그런 계획에 완전히 어긋나는 일이기 때문에 너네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 교회의 하나됨을 강조합니다.
오늘 4장 1절부터 16절까지는 하나됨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뒤에 가서는 한 몸을 또한 얘기하죠. 한 몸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들어온 사람들은 세상에서는 정말 뿔뿔이 흩어져서 정말 계속해서 흩어지지만 교회 안에서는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것을 우리는 계속 힘써야 된다고 복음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새깁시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데 방해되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인가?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되고 하나 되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우리는 애를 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깊이 묵상하며 겸손해져야 됩니다. 온유해야 됩니다. 온유한 것. 우리가 왜 교회 안에서 서로가 화를 내고 싸웁니까? 온유하지 못해서 그렇죠. 오래 참지 못해서 그렇죠. 이게 다 사랑은 이러면서 우리 고린도서 13장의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사랑을 몰라서 그렇죠. 서로가 오래 참고 용납하지 못해서 그렇게 하나가 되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 되는데 힘씁시다. 자, 이 정도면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습니까? 몸이 하나인데 어떻게 서로가 몸 안에서 싸울 수가 있겠느냐. 싸우면은 병든 것이죠. 성령님도 한 분이신데 내가 믿는 성령님이 따로 있고 당신의 성령님이 따로 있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구주가 여러분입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저 지체를 위해서도 죽으신 것이죠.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서로 하려고 애를 쓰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명령을 우리는 정말 부담을 갖고 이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아멘? 들어야 돼요. 자, 하나 되라. Unity, 하나 되라. 근데 그 하나 되는 것이 어떻게 하나가 되느냐가 또 중요합니다. 공산당처럼 무서워서 하나가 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획일주의로 모든 사람들의 특징과 모든 그런 성격과 그런 모든 다른 어떤 그런 어떤 성품을 다 무시하고 무슨 기계로 찍어내듯이 말이죠. 도장으로 찍어내듯이 그렇게 기계의 부품처럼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하나다. 그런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정말 놀랍고 신묘막측한 거 아닙니까? 아까 제가 시편 139편을 시작할 때 읽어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지으신 것이 기묘한지 신묘막측한지 우리를 너무너무 다양하게 각양각색으로 지으셨지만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예, 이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지만 너무너무 다양하죠. 다양하죠. 그 다양성을 또한 얘기합니다. 그것이 7절에 나오죠. 우리 각 사람에게, 예, 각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을 주셨는데 분량대로 주셨다. 이 사람은 이렇게 만들고 저 사람은 저렇게 만드시고 이런 선물을 주시고 저런 선물을 주시고 성령의 은사를 얘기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선물을 어떻게 주셨습니까? 예, 그 이야기가 8절에 나오죠. 8절, 10절에 나오죠. 예, 시편 68편을 인용하는 것인데, 예, 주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까지 낮아지시고 죽으신 다음에 부활 승천하셔서 그가 선물로 주셨죠. 선물로 무엇을 주셨습니까? 성령을 주셨죠. 성령. 여기 위로 올라가실 때의 이 표현은 구약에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갈 때랑 연결되어집니다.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어떤 선물을 가져왔습니까? 토라를 가져왔습니다. 그리스도, 하나님의 율법을 가져왔죠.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그것과 연결시켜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올라가시는데 하나님의 우편에 올라가셔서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습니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근데 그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는데 그 성령이 어떻게 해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그런 은혜로서 우리에게 각양각색의 성령의 은사를 주신 것이죠. 그러면서 대표적으로 10절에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 성령의 은사가 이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오늘 여기서 에베소서에 언급되는 이 은사는 그 밑에 나오는 12절에 나오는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은사를, 즉 교회 리더들의 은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온전하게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봉사의 일을 하게 그렇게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은사들을 얘기합니다. 결국 봉사의 일을 누가 합니까? 예, 성도들이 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온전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잘 성장해서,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해서 각자의 맡은 그런 직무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무를, 성령의 은사를 잘, 그 봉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coughs> 그렇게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각각의 지체가 그렇게 잘 성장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도록 하나님께서 이런 은사를 주셨다. 사도로 세우셔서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선지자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또 목사와 교사로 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교회의 몸이 각각의 그런 그 local church들이 잘 성장하도록 하나님께서 정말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물을 주셨다.
왜요? 각자 나는 이런 은사를 받았어. 나는 이렇게 정말 잘났어. 자랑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다 각양각색의 그런 은사대로 잘 온전히 성장해서 한 몸을 이룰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몸을 이룰 수 있도록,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힘써서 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은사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은사는요, 교회의 그런 문맥 속에서 주신 거예요. 교회의 맥락 속에서 주신 거예요. 은사는 교회를 떠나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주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주신 겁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그렇죠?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온전한 사람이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되고, 그럴 때 우리는 온전한 사람을 이룬다. 그래서 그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얘기하는 거예요. 온전한 한 사람 한 사람도 얘기하지만 온전한 하나의 사람을 얘기합니다. 교회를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기까지 이르리니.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이 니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 정말 엄청난 가슴 벅찬 이야기죠. 그래서 뒤에 갈수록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성장해야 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몸이니까 우리는 성장을 얘기해야 됩니다. 그렇죠? 몸이 성장하지 않으면 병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성장해야 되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본받아서 이 땅에 남겨진 그리스도의 몸인 지체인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몸을 이루는데 그 분량이, 그 수준이 이 땅에 계셨던 육신을 입고 오셨던 예수님의 수준까지 충만한 데 이르도록 우리를 부르셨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사를 부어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충만이 교회 안에 충만한 것으로 나타나도록. 그래서 사실 교회를 보면은 하나님의 충만함이 드러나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이런 은사를 가진 지체도 있고 저런 은사를 가진 지체도 있고, 이런 모양이 있고 이런 컬러가 있고 이런 색깔이 있고 이런 맛이 있고, 그 모든 것들이 교회 안에서 너무너무 다채롭게 너무너무 각양각색의 정말 무지개를 연상하듯이 아름다운 자연을 연상하듯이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이 교회 안에 꽉 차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른 온전한 사람을 이룬 그런 사랑을 아는 성숙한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런 교회를 이루라고 부르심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신기하게도 여기에는 숫자 얘기가 하나도 안 나와요. 그렇죠? 에베소 교회가 몇 명이나 됐을까요? 우리는 자꾸만 이렇게 교회가 되려면은 이런 사람도 필요하고 이런 부서도 필요하고 교회 일꾼도 많이 필요하고, 그렇죠? 인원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필요하죠. 필요할수록 다양성이 많이 있겠죠. 그렇지만 10명이라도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20명이라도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단 5명이라도 3명이라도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팬데믹 때문에 말이죠. 네. 조그만 교회들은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다 힘드니까 큰 교회로 다 가지요. 물론 교회는 하나입니다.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렇지만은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은 교회가 작기 때문에 안 된다. 어불성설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오히려 교회가 인원이 적으면 더 가까이 이렇게 풍성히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누려야 되고 그런 것을 또 개발해야 되고 그렇게 우리가 더 성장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물론 교회 각자의 또 역할이 있고 필요한 일꾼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그래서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제한 조건이 되어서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치 무슨 핸디캡이 있는 사람들처럼 주의 몸이 핸디캡이 있는 것처럼 장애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이거밖에 못해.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줄로 믿습니다. 게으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지 않죠. 자, 왜 이렇게 성장해야 되냐? 이유를 얘기합니다. 14절에. 왜냐하면 하나 되는 것을 계속 위협하는 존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어린아이들은 순수하지만 쉽게 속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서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기 때문에 성장하지 않으면 이런저런 정말 유혹에 빠져서 세상의 온갖 교훈의 풍조에 휘말려서 교회가 교회답게 서지 못하고 세상의 세파에 그냥 휩쓸려서 교회인지 세상인지 모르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의 목사와 교사를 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게 무엇인지 우리는 열심히 배워야 되고 그 배운 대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열심히 또 우리가 그것을 실천해야 되죠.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정체성에 알맞게, 딱 맞게 우리의 사명대로 우리는 성장해 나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까지 자랄지라. 범사에 그에까지 자라는 것은 열심히 배우는 것도 있지만 행해야 되죠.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해야 돼요. 열심히 연습해야 돼요. 훈련해야 돼요. 그래서 어디까지 자랍니까? 그에게까지 자란다. 그에게까지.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란다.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참빛교회가 우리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그 머리까지, 그 수준까지 자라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열심히 자랍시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여 열심히 자랍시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래서 많은 지체들을 이야기하지만 또 동시에 한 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각 사람의 이야기, 우리 각자의 모습도 보지만 결국은 우리가 하나를 이루어야 된다는 그런 큰 틀 속에서 각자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상기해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입니다. 한 몸입니다. 아멘? 한 몸이에요. 우리는 지금 한 몸을 세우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고 있나? 어떤 일을 하고 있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정말 모래알처럼 흩어진 그런 우리 정말 현재 교회 현 주소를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에베소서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이렇게 적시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잘 깊이 깊이 묵상하자고, 외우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열심히 말씀을 묵상합시다. 그리고 이런 교회의 모습을 다시 우리가 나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더 열심히 회복합시다. 지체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습니다. 아멘? 네, 그렇습니다. 우리 이런 교회 이야기가 여기저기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13장, 14장, 12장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한 지체가 없으면은 그만큼 그 몸은 정말 장애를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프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해서 왜 나는 정말 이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에 이렇게 힘을 쓰지 못하고 성장하는 일에 힘쓰지 못하고 어린아이로 계속 남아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겸손하고 온유하지 못한가? 겸손하지 못하고 온유하지 못한가? 왜 오래 참지 못하는가? 왜 용납하지 못하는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 다시 한번 우리가 그 앞에 갑시다. 다시 앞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묵상합시다. 그 구원의 사이즈가, 그 하나님의 사랑의 사이즈가, 스케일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넓고 얼마나 길고 얼마나 높고 깊은지 우리가 더 깊이 묵상을 하면서 에베소서 1장부터 3장까지 그 하나님의 놀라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복으로 우리에게 복주신 그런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은혜 앞에 다시 우리는 겸손케 되도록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부르심으로 부르셨는지, 거기에 어떻게 합당하게 살아가야 되는지 아버지 구구절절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있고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 한 주를 모시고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아버지 그런 귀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 것을 다시 한번 아버지 마음에 새깁니다. 저희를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이 귀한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열심히 열심히 힘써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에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도 아버지 그리스도의 선물의 풍성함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부족함이 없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온전한 몸을 세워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 건강하게 세워주시옵시고 또 아버지 필요한 일꾼들을 세워주시고 또 아버지 주의 몸을 계속해서 성장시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더욱더 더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